십일월의 탄생석, 태양을 닮은 보석 토파즈를 소개합니다. 토파즈는 생각보다 훨씬 단단한 보석이에요. 모스경도 팔로 일상에서 착용하는 주얼리로 손색이 없습니다. 먼저 블루 토파즈 종류에 대해서 공부해볼까요? 일. 스카이 블루 토파즈. 아주 연한 하늘색이에요. 은은하고 청량한 느낌이라 데일리 주얼리로 가장 무난하게 쓰이죠. 이 번 스위스 블루 토파즈. 제가 가장 좋아하는 타이타닉이 생각나는 컬러고요. 이름처럼 스위스 호수처럼 밝고 강렬한 파랑입니다. 스카이 블루보다 더 진하고 런던 블루보다는 밝은 톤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삼 번 런던 블루 토파즈. 가장 짙은 블루고요. 남색에 가까운 깊고 고급스러운 톤입니다. 시크하고 성숙한 분위기로 고가의 세팅에 자주 쓰여요. 이 보석의 진짜 매력은 바로 카멜레온 같은 컬러에 있어요. 무색부터 노란색, 푸른색, 핑크까지. 고대 그리스인들은 이 토파즈가 힘과 건강을 준다고 믿었고 로마 시대엔 악마의 눈을 막아준다고 해서 부적으로 쓰이기도 했답니다.